요 미묘한 그림자는 뭘까요? 약간의 힌트가 앞에 조금씩 나와 있죠? 저의 텃밭에서, 텃밭에서 음, 가지고 온 아이들 이렇게 야채 꼬지를 해봤어요. 샐러드 먹기 전에 음, 이쁜 게 더 좋은 거잖아요. 음, 먹기 아까울 정도로 자연스러운 이 녹색들의 향연을 제가 조금 구사해 봤습니다. 이 안에 들어있는 거 한 열두 가지, 열세 가지 된답니다. 한 열네 가지 되려나? 상추도 세 종류죠? 부추 있죠? 루콜라 꽃도 있죠? 그 다음에 치커리 있죠? 그 다음에 샐러리 있죠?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 페퍼민트도 얹어져 있죠? 고수도 있죠? 그 다음에 보리순도 있죠? 그 다음에 취나물도 있고요. 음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새싹 순도 사실은 네 종류가 있어요. 미나리도 있고요. 이리하여 벌써 손가락을 꼽으니 열두 가지가 돼버렸네요. 오월, 유월 싱그러운 하늘을 보면, 산을 보면 음, 딱 이런 색깔이잖아요. 음, 가끔씩 하얗게 꽃도 피어 있고요. 그것을 조금 재현해 봤습니다. 여러분, 꽃이 없어도 야채 꼬지로도 충분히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제가 이렇게 야채를 먹다 생각해 보니까 창세 후에 노아의 홍수가 있기 전에 채소들과 과실수만 먹고 살았잖아요. 왜냐하면 홍수 이후에 어, 고기를 먹어도 좋다라고 나온 걸 보면 그 전에는 먹을 수 없다, 없었다는 얘기인데, 제가 살아보니 먹다 보니 고기 없이 야채와 생선들고 들만으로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하더라고요. 음, 여러분도 싱싱한 야채, 섬유질 풍부히, 그 다음에 어, 비타민도 많이 있잖아요. 많이 많이 드세요.